평가지표 1. 운영규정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운영규정에 따라 기관을 운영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운영규정 11개 항목을 잘 숙지하여 평가자가 관련 기록을 보여달라고 요구할 경우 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유의할 사항으로는 11개 항목 모두 확인한다는 점입니다. 이용계약 매뉴얼을 등록하면 11가지 항목 중 두 번째, 이용계약에 관한 사항에 대한 기록 확인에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평가지표 1 운영규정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